안녕하세요. 행복부동산 TV입니다. 구독자님과 이 영상을 시청하여 주시는 분들 모두 먼저 행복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주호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물건의 위치는 충주 시내에서 10분 이내 거리에 있는 충주시 종민동에 있습니다. 이곳은 충주호 주변에 있는 동네입니다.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며 가까운 곳에는 충주호를 관광하기 위한 선착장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생산관리지역, 특화경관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지목은 대와 전 그리고 작은 도로 3필지로 되어 있으며 총 면적 2496평방미터 756평입니다. 전의 면적은 1501평방미터 455평, 대의 면적은 935평방미터 283평, 도로의 면적은 60평방미터 18평입니다. 전원주택은 145평방미터 44평, 경량철골조로 건축되었으며 방 3개, 다락방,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난방은 심야 보일러입니다. 이 전원주택의 매매 희망가격은 4억 8천만원입니다. 이 전원주택에 관심이 계신 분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고객의 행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